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9월 23일 수요일 오늘의 핫클릭입니다. 미 연방정부 셧다운 일시 업무 중지를 막기 위한 단기 예산안이 22일 어제 하원을 통과했습니다. 하원은 12월 11일까지 연방정부가 지금처럼 운영될 수 있도록 하는 단기 예산안을 찬성 359표, 반대 57표로 가결했습니다. 특히 올해는 코로나19 대응을 위한 경기부양 예산안 규모를 놓고 양당이 대립각을 세우면서 연방정부 예산안은 우선순위에서 밀려나 있었습니다. 미 언론들은 단기 예산안이 하원에서 압도적으로 통과됐다는 점을 고려하면 상원도 이를 승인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미국에서 코로나19 사망자들이 보고된 지 8개월 만에 20만 명을 넘어선 데 이어 독감 시즌에는 더 큰 재앙에 직면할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자칫하면 2021년 1월에는 사망자들이 40만여 명에 달할 수 있다는 적색 경고도 나왔습니다. 이런 가운데 조지아 내 코로나19 누적 확진자 수가 어제 기준 30만 8천 명을 넘어섰고 1,000명가량의 신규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애틀란타에 본부를 두고 있는 질병통제예방센터가 다가오는 할로윈에 앞서 각종 활동을 제한하며 캔들을 얻으러 다니는 활동을 하지 말고 집에 머물 것을 권고했습니다. 미 대선을 40여일 앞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오는 금요일 조지아주를 방문합니다. 최근 조지아주 여론조사에서 트럼프 대통령과 조 바이든 후보는 47% 동률을 기록하며 초접전을 이어가고 있어 막판 표심 잡기에 총력을 기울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한인들이 많이 거주하는 귀넷 카운티에서 지난 14일부터 경찰이 교통안전 집중 단속에 들어갔습니다. 평소 과속을 하거나 안전벨트를 착용하지 않는 등 교통법규를 잘 지키지 않는 주민들은 이번 단속 기간을 계기로 안전한 운전 습관을 가지도록 신경을 쓰셔야 할 것 같습니다. 연방정부가 주술에 빠져 잔혹한 살인극을 벌인 50세의 전직 군인에 대해 22일인 어제 사형을 집행했습니다. 이 범인은 지난 2001년 10월 조지아주 체리로그에 있는 간호사의 집에 침입해 엽총으로 때리고 성폭행한 뒤 흉기로 잔혹하게 살해했습니다. 어제 인디애나주에서 사형이 집행됐고 사형제도 반대자들은 이번 집행이 대선을 앞둔 트럼프 대통령이 법과 질서를 수호한다는 의지를 보이기 위한 것이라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황당 클릭.
러시아 빈민가 출신의 어려운 가정 환경을 딛고 세계적인 모델로 성장한 38살 나탈리아 보디아노바가 세계 최대 명품 업체 루이비통 모에 테네시 그룹의 며느리가 됐습니다. 보디아노바는 어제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베르나르 아르노 회장의 아들 43살 앙뚜안 아르노와 찍은 결혼사진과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보디아노바는 러시아 빈민가 출신으로 10대 때 과일 장사를 하던 중 캐스팅되었습니다. 15살에 러시아 모델 활동을 시작했고 파리로 진출한 지 2년 만에 세계적인 모델로 성장했습니다. 도라빌에 위치한 유명 골프 브랜드 공식 딜러 노스크레스트 골프샵이 새롭게 확 바뀌었습니다. PGA 프로골퍼가 내 몸에 꼭 맞는 골프채를 추천해드립니다. 노스크레스트 골프. 한국식 숯불 갈비, 훈제 삼겹살, 직접 뽑은 함흥냉면이 맛있는 109번 아시몰에 위치한 곰바베큐와 애틀란타의 원조 스와니 곰샤브는 철저하게 방역하는 안심업소입니다. 최고의 맛, 최고의 서비스. 정통 국산 재료를 이용해 직접 뽑은 면과 육수로 만든 냉면 전문점 삼봉냉면. 크레딧 카드 빚 최대 80%까지 탕감. 크레딧은 지켜드리고 빚은 줄여드리는 오쓰리 컨설팅이 오늘의 핫클릭을 후원합니다. 이상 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9월 23일 수요일 오늘의 핫클릭의 고지선이었습니다.